네, 너무나도 유명한 태국민 손전화 사과전자의 i 휴대전화 6S 곱빼기 제품 언박싱 비디오입니다. 먼저 제품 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제품을 개봉하기에 앞서 안전을 위해서 특수 장갑을 착용하도록 합니다. 이 특수 장갑은 정전기와 먼지를 차단하여 제품을 언박싱할 때 일어날 수 있는 그 어떠한 사고로부터 예방을 해줍니다. 장갑을 착용을 하셨으면 이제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매우 조심스럽게 상자를 들어 올리시면은 상자 내부에 고이 잠들어 있는 우리의 i 휴대전화 6S 곱빼기 제품이 등장을 합니다. 네, 전원도 무사히 켜지고 디자인상으로 봤을 때 전작에 비해서 딱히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새로운 카메라 기능과 여러 가지가 추가되었으니 뭐 그렇다고 퉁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비를 보시면 매뉴얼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이 매뉴얼은 뭐 항상 봤듯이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. 그냥 제품 모델명과 이런저런 버튼들이 있다 정도를 알려주고 있는 간단한 매뉴얼입니다. 네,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 모델에서 굉장히 사과전자에서 많은 구성품들을 주었는데요. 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보조 배터리도 역시 함께 포함이 되었습니다. 아이 휴대전화 6S 곱빼기였습니다.